너랑 나랑 티키타카.
안녕. 너 귀요미 친구지?
누구세요?
난 귀요미 삼촌인데 귀요미 페북 보다가 너가 쓴 답글 보고 패배했어.
아, 안녕하세요.
이상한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너 글 보고 엄청 공감돼서 응원해주고 싶어서. <laughs>
아, 정말요?
그럼 혼자 고민하지 말고 언제든지 연락해. 그냥 편하게 삼촌이라 부르고.
저기, 사실은 하루 종일 얘기할 사람도 없고, 친구들은 무시하고 같이 놀지도 않고.
아, 그랬구나. 가슴 답답하고 학교도 재밌지 않겠다.
진짜 맞아요. 학교도 가기 싫고, 모든 게 다 짜증나고 화만 나고 힘들어요.
많이 속상했겠다. 삼촌이 조금이나마 기분 풀어줄게. 너는 정말 소중한 사람이야. 알지?
헐, 정말 받아도 돼요?
삼촌이 조카한테 용돈 주는 거니까 그냥 받아. 부담 갖지 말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기분 풀어.
감사합니다. 삼촌, 또 연락해도 돼요?
그럼 편하게 연락해. 그런데 얼굴 보면 더 친해질 것 같아. 사진 보내줄 수 있어?
조금 부끄러운데.
와, 너무 예쁘다. 나도 받았으니 삼촌도 보내줄게. 나도 좀 부끄럽네. <laughs> 사진을 보다 보니 다른 모습도 보고 싶은데 보내줄래?
네.
예쁜 사진을 받았으니 선물. 사진 주고받으니까 우리 좋아하는 연인 같다. 더 예쁜 사진 보내줘. 약간의 노출?
노출이요? 아, 삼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뭐? 내가 얼마나 너를 예뻐하고 좋아하는데 너는 나를 안 좋아해?
알겠어요.
이거 말고 좀 더 노출된 속옷 입은 사진 없어?
네?
싫어? 자꾸 튕기면 우리 사이 주변에 알리고 사진도 뿌릴 거야. 잘 생각해.
생각해 봅시다. 1. 친절한 혼댕이는 왜 깜찍이에게 잘해준 걸까요? 2. 내가 깜찍이라면 친절한 혼댕이의 요구, 부탁에 어떻게 했을까요? 3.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어디, 누구의 도움을 요청해야 할까요? 안녕. 우리 재밌게 놀래?
어떻게?
야하게 놀아야지. 내가 먼저 보낼 테니까 너도 보내봐.
네? 이렇게 보내라고요?
<gasps> 대박! 릴레이 배틀하자. 누가 더 섹시한지. 사진 go go go. 아니다. 우리 그냥 영통하자. 이거 설치해봐.
응? 설치했는데 어떻게 쓰는 거예요?
<laughs> 멍청하기는. 넌 이제 다 털렸어. 생각해봅시다. 1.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2. 내가 순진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3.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어디 누구의 도움을 요청해야 할까요?
너랑 나랑 티키타카.
너랑 나랑 티키타카.